안녕하세요. 스마일코리아티비를 진행하고 있는 이재성공하는 개그맨 이재성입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질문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아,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이십오, 육 년 동안 이 관객들하고 질문하고 대답하고 질문하고 대답하고 이렇게 노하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노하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일 티비 시작합니다. 자, 개그맨들은요, 이 질문을 잘해야 됩니다. 질문을 잘해야 재밌는 대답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재밌게 질문하는 방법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어느 날 여학생이 신부님을 찾아온 거예요. 신부님, 저는 저 낮에 대학교를 다녀요. 그런데 밤에 술집을 나가요. 괜찮나요? 아니, 아니 그 저 여학생이 그 밤에 술집을 나가면 됩니까? 아, 이거 안 돼요. 그 당장 때려치세요. 이런 거예요. 그 다음날 그 여학생이 나와서 또 신부님한테 또 질문하는 거예요. 저 신부님, 저 밤에는 술집을 나가지만 낮에는 공부하고 싶어서 대학교를 나가고 있습니다. 이건 괜찮나요? 어, 괜찮지요. 그렇게 뭐 밤에는 술집을 나가지만 낮에는 그렇게 또 공부를 하고, 그건 바람직한 행동이에요. 음. 자, 보셨죠? 똑같은 여학생인데 어, 질문만 바꿨습니다. 그랬더니 신부님이 yes, no가 바뀌었죠. 또 다른 경우입니다. 어떤 사람이 저 이제 신부님을 찾아간 거예요. 저 신부님, 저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저 기도를 드리다가 담배 펴도 됩니까? 어허, 아니 기도를 드리다가 어, 담배를 피면 됩니까? 예? 그건 신성 모독이에요. 그것이 하나님한테 만났을 때 하나님만 만나시지 담배 피면 안 됩니다. 이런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그 다음날 또 찾아간 거예요. 저 신부님, 저 담배를 피다가 하나님한테 기도해도 됩니까? 그거 됩니다. 그 저 나쁜 일을 하다가도 항상 하나님을 만나는 거 괜찮습니다. 아, 그러니까 항상 그 나쁜 일을 하더라도 항상 하나님을 만나는 자세, 그거 좋은 거예요. 똑같은 상황입니다. 담배를 피다가 어, 기도를 드리고, 반대로 기도를 드리다가 담배를 피고, 똑같은 상황인데 질문한 바-, 방법만 살짝 살짝 바꾼 거죠. 그랬더니 그 신부님의 대답이 어떻게 됐어요? Yes, no, no, yes가 왔다 갔다 하잖아요. 똑같은 상황인데 바로 이겁니다. 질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yes가 될 수도 있고 no가 될 수도 있고. 그 비즈니스 하실 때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Yes가 나오게끔 질문하라. 보통 이제 남자들이 여자분들한테 만났을 때 몇 살이에요? 이거 신뢰되는 질문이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굉장히 재밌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아가씨, 몇 살 때부터 그렇게 예뻤어요? 딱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이거 작은 멘트를 제가 알려드리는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아가씨한테 아가씨 몇 살이에요? 이거보다 아가씨는 몇 살 때부터 그렇게 예뻤어요? 딱 그러면은 아가씨 어 뭐야 어 뭐야 이러면서 기분이 좋아집니다. 또 하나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어, 저희 고등학교가 백 주년 행사 때 초대 가수로 주현미 씨가 나왔어요. 그 주현미 씨가 그때 한 쉰다섯쯤 됐을 때인데 제가 질문을 얻습니다. 저희 학교가 한 백 년 됐습니다, 주현미 씨. 근데 주현미 씨가 백 살쯤 되시려면 앞으로 한 칠십 년 정도 남으셨네요. 이랬어요. 그랬더니 주현미 씨가 까까까까까 웃으면 어 뭐예요? 그럼 제가 지금 서른 살이라는 거예요? 하하하 이렇게 웃어요. 관객도 웃고 주현미 씨도 웃고. 바로 이겁니다. 질문을 하셨을 때 그 상대방이 웃으면서 대답할 수 있게끔 질문하는 방법을 바꾸시는 거죠. 나쁘게 대답이 나온다면 절대로 그 만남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어, 개그맨들은 항상 질문할 때 약간 이렇게 까대기식으로, 방송용어로 약간 까대기라고 하는데, 까대기식으로 하면 상대방이 기분이 나쁘다. 관객은 기분 좋을, 저 웃을 수도 있어도 상대방은 기분 나쁘죠. 그걸 최양락 씨가 그러더라고요. 야, 그런 거는 하류 개그야, 삼류 개그야, 이렇게 저한테 알려줬습니다. 즉 상대방을 기분 좋게 하면서 관객들도 기분 좋게 하는 그런 질문하시라는 거죠. 어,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 어떤 사장님이 배가 이렇게 나오신 거예요. 어떤 어르신이. 그래서 제가 어유 사장님, 어, 어르신, 야 이렇게 배가 텅텅이 나오셨는데, 야 그 배 나오실 때까지 돈을 한 수억 쓰셨겠습니다. 이렇게까지 마신, 만드시는데 아이고 수억 쓰셨겠어요? 이렇게 질문한 거예요. 근데 반대로 만약에 아우 이렇게 똥배가 나오셨어요. 아우 좀 집어넣으세요. 자, 어떤 게 어, 상대방이 기분 좋겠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의 결론. 스마일코리아티비를 보시는 분들은 항상 상대방에게 질문하실 때 상대방이 yes라는 대답을 할 수 있는 그런 질문을 하십시오. 그러면 상대방이 웃으면서 당신에게, 저에게 호감을 가질 겁니다. 아시겠죠? 자, 재밌게 질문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 나이는 비밀.